교육봉사하면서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 활동이 있다고? 그건 바로 키다리 서포터즈, 한 학기 동안 취약계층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영어 멘토링을 진행하는 활동인데요. 최대 지원금이 무려 110만원. 아이들에게 좋은 멘토가 되어주면서 한 학기를 보람차게 보낼 수 있겠죠. 이번 6기 서포터즈 오리엔테이션에서 지난 기수 우수 멘토들의 인터뷰를 통해 생생한 후기를 가져왔습니다.
일단 제가 학원 강사 경험도 있기도 해서 이 경험을 살려서 아이들과 멘토링을 한번 진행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가르치는 거에 관심이 있고 좋은 취지로 할 수 있는 활동이고 지원금도 주는 대외 활동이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애교 섞인 영어 자기소개하기.
계속 졸기. 계속 졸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떠드는 거는 통제를 할 수 있지만 조는 거는 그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.
아이들을 다루는 게 그런 학습적인 부분 외적에서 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멘토 멘티로 학생을 대하기보다 누나 언니 때 그냥 동네에서 가르치는 학생 정도로 생각을 한다면 화이팅!
화이팅!
키다리 서포터즈 관심 있다면 저장해놓고 내년 7기 서포터즈를 기대해주세요.